가족이 무너지고 있어요. 이게 맞는 건가 싶어서 너무 답답해서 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제 언니는 초등학교 때부터 한국무용 전공했고 대학 졸업하고 결혼 전까지는 무용단에서 활동도 했어요. 근데 결혼하고 애 낳고부터는 무용을 완전히 끊었거든요. 세 아이 키우면서 정말 좋은 엄마였어요. 늘 집에 있고 늘 아이들에게 헌신하는 그런 엄마요. 근데 문제는 둘째 쌍둥이들 돌 즈음 형부 회사가 망하면서 언니도 같이 무너진 건지 그때부터 무용을 다시 시작하겠다고 하더라고요. 처음엔 그냥 아, 취미로 일주일에 한두 번 가겠구나 싶었어요. 근데 그게 아니었어요. 거의 매일 나가요. 근데 진짜 문제는 집에 잘 안 와요. 외박도 하고 술 마시고 들어오고 가정에 완전히 소홀해졌어요. 형부가 문도 잠가보고 바리깡도 들고 무섭게 말려도 보고 가족들이 다 붙어서 설득도 하고 오 년이 지났는데 아무 소용이 없어요. 정말 아무도 못 말려요. 지금 아이들은 셋 다 초등학생인데 키 몸무게가 전부 하위 오 퍼센트 미만입니다. 첫째는 말과 행동이 이상해서 발달센터까지 다녔어요. 이 정도면 엄마가 정신 차리고 돌아와야 하는 거 아닌가요? 형부도 지금은 다시 번듯한 회사 다니고 경제적 상황도 예전처럼 절망적인 것도 아니에요. 근데 언니는 난 못 끊어. 말리면 더 하고 싶다고만 해요. 게다가 거기 선생님이라는 사람한테 거의 충성 수준이에요. 그분 생일이면 다 모여있고 언니가 케이크 들고 와서 난리나고 진짜 가족이 보기엔 종교, 단체, 집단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를 정도예요. 요즘은 애들 등하교 때문에 평일엔 그나마 집에 있지만 주말엔 아예 잘 안 들어오고 공연이라도 잡히면 며칠씩 정신이 없어요. 수입은? 없어요. 오히려 돈만 나가요. 형부가 다 부담해요. 이건 맞벌이가 아니라 그냥 취미에 올인하는 수준이에요. 저희 가족은 이제 정말 지쳤어요. 아무리 말해도 울어도 화내도 언니는 전혀 돌아올 생각이 없어요. 도대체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아이들만 너무 불쌍합니다.